잠깐만 일로 와주실래요? 이쪽으로. 우리가 그 판성묘 갈 때 내가 한번 서달라고 했던 데 있잖아. 이게 저거야.
아, 엄마니 배표. 어, 맞네. 저 위에 동그란 거.
똑같잖아. 찾아냈다고 내가.
아, <laughs> 엄마니 배표.
예, 예. 그거를 지금 보여주려고 하는 거고, 음, 여기 이거였어. 이거, 이거에 위쪽에 여기에 있는 거야. 얘가.
어.
아, 이 암각화는 다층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 것이 있고 색깔 하얗게 보이는 거, 그러니까 전파남의 그 신선한 피부가 보이는 거와 피부가 보이지 않는 거 구별이 될 거예요. 근데 아래쪽에 보면 아래쪽에는 아, 아직 그 사막 바니쉬가 형성이 돼가지고 형태가 어, 같이 시커매졌어요. 근데 위는 이제 하얗잖아요.
네.
최근에 판 거야. 그런데 이 최근에 판 게 어느 시기냐라고 판별한다면 어, 짐승만 나오면 잘 모르죠. 뭔가 어, 문화적인 있은 게 되는데 없어. 그런데 핵심이 맨 위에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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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수많은 암각화 사진을 찍어서 이거를 찾아냈어요. 그래서 요 첫 번째 기호가 저 첫 번째 기호예요.
아, 네.
요 상단에 있는 거 보세요.
네, 네, 네. 똑같아요.
똑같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암각화에 이런 식으로 기호나 문자가 들어가는 건 후대로 밀려갑니다.
어,
그런데 그 꼴짜기 사막까지 이 티베트 불교의 이 진원이 거기까지 온 거잖아요.
네.
그러면 몽골에 언제 티베트 불교가 들어왔냐도 따져야 되고, 공식적인 것은 천오백칠십팔 년으로 잡고는 있어요.
네.
그런데 그 이전부터 어, 그 징기스칸의 일대기에서 스님이 옆에 등장하거든요.
있었어.
근데 그런 거 보면 이미 징기스칸이 나오는 천이백, 천백 년 후반부터 천이백 년 초중반까지 이미 불교가 와 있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암각화는 적어도 어, 몽골 나라 때 이후의 암각화가 아닌가, 이렇게 이제 추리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뒤지다가 이거 그때 당시 우리 암각화 학자들도 이게 뭔지 잘 몰랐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집에서 찾아다 보니까 이게 딱 저거하고 여기 아리아발 거하고 딱 갖다 대보니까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구나. 이게 시기를 어느 정도 이제 판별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저 안에 들어가면 제가 마이크를 쓸 수 없잖아요. 또 목소리도 크게 할 수가 없고 여러 나라에서 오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거기 아리야발 사원의 내부 모습을 한번 사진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들어가셔서 명상을 좀 하시라고요. 종교에 저기에 구박, 구애 안 받으시는 분들은 들어가시면, 그래서 명상 좀 하라고 제가 모시고 하려고 하는 겁니다. 명상 사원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원은 최근에 현대에 지어진 거예요. 물론 제가 자리를 조사해 보니까 천팔백 년대에 뭐 있었다고는 한데, 그렇다면 그게 유지되어 왔다면 천구백삼십육 년, 삼십구 년에 있었던 이, 어, 초이발, 처이발상의 불교 탄압 때 다 파괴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없어요. 그러니까 파괴된 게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명상을 위해서 어, 지어진 걸로 보입니다. 우리 칭바트 그거 아이디어 알고 계세요?
역사?
아니, 최근에 지어진 거라고 하는 거야.
아, 구십 년도에.
예, 그죠? 지금 처음 듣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 얘가 그 종교 탄압 때 수난을 안 당한 이유는 그때 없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예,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삼백 년 전 여기
예, 그러니까 그 얘기가 아, 맞는 거 있었는데
있었던 건데.
파괴된 다음에
없다가 아, 새로 어, 지어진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백육십이 쪽을 보시면 그 저 건물에 올라가면 오른쪽 코너를 돌면 이 어, 티베트, 흔히 우리는 이제 라마불교라고 많이 들어봤잖아요. 근데 이 라마불교는 학술적으로 쓰지 않는 용어랍니다. 그냥 어, 외국 유럽이나 이런 데서 보면서 그 라마승들을 중심으로 하는 거 보니까 라마불교라고 한 거지, 티베트 불교가 공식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티베트 불교인데 그 이, 이게 탑이에요. 요 하얀 거 두 개 있어요, 양쪽에. 그러니까 그거 살펴보시면 되고요. 내부에 들어가면 저 높은 이 층 기와 맨 뒤에 보이잖아요. 거기, 거기서 빛이 들어옵니다. 중앙으로. 그래서 하늘과 연결하는 의미도 있지만 빛이 들어와서 내부를 환하게 해주는 어, 그런 형태고, 중앙 통로로 양쪽에 마루처럼 돼 있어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에, 명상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전, 전방에는 이렇게 어, 석가모니가 모셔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 형태가 다르죠. 네. 우리가 보는 일반 석가모니 상하고는 형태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어, 들어가서 보실 이야기들을 미와 기쁨과 많은 걸 다, 다 갖고 있어요. 이렇게 표현을 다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모든 중생들을 다 구하는 의미를 어, 가지고 있는 게 천수천안 관세음보살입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가 지금 석가모니 부처님이면 우리 한국에서는 보통 어, 대웅전 하면 뭐가 모셔져 있어요? 석가모니가 모셔져 있잖아요. 그리고 좌우에 문수보살하고 보현보살, 이 두 분이 모셔져 있어요. 그럼 아미타 부처님에는 좌우에
몰라.
대사지, 대세지보살하고 하나가 누구죠? 아닙니다. 그, 아무튼 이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양쪽에 보현보살하고 문수보살이 있는 개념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고, 수인이 안 보여요. 이 하닥으로 덮고 있어가지고 수인이 안 보여서 제가 확인할 수가 없었고요. 그 다음에 특징적인 게 왼쪽 아래와 오른쪽 아래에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일반 그 대승불교하고 달리 이 티베트 불교에는 바로 이 라마 스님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달라이 라마나 판첸 라마, 어, 또는 여기 몽골은 이제 제툰 담, 제툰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같아요. 저기하고 판첸 라마나 이런 거하고. 그렇기 때문에 왼쪽 아래에 제가 이제 나중에 집에 와서 사진을 보니까 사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라마승들이 어, 있어서 누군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러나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그것도 유심히 한번 보세요. 사진, 사진을 가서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답사 왔을 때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교육 목적상 찍었습니다. 부처님을 막 찍는 건 아니지만 그런 부분에서 보시고, 나머지 여기에 제가 뒷배, 뒷배경 양쪽에 협시보살, 주변의 장식 요소, 그 다음에 여러 형태들, 내부의 건-, 건축 양식 이런 것들을 전부 정리를 해놨습니다. 제 얘기가 아니고, 어, 챗지피티하고 얘기하면서 사진 제공하고 분석하라고 하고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한 거니까 다 옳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관점으로 보아주시면 되고, 그리고 외부 장식에 이렇게 옴마니 반메움에서 관세음보살을 상징하는 거고, 그, 어, 아리야발이라는 말이 몽골어의 관세음보살이라는 의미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옴마니 파드메 홈 진언에 대한, 어, 의미와 상징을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사백육십팔 쪽에. 그러니까 각각 저 기호 옴마니 파-, 파드메 홈에 그게 뭘 의미하는 건지, 우리 저 송미란 선생님이 그걸 잘 알고 있는데 촬영하고 있어서 부탁을 못 드리겠네요. 그 다음에 지혜에 넘어 이르는 다리. 요 다리가 원래 입구예요. 저기. 우리가 보통 한국에서는, 음, 사찰을 들어가면 일주문 통과하죠. 일주문. 네. 일주문 통과하기 전에 해탈교를 넘어야 돼요. 해탈교를 넘어서 이 지상이, 지상세계, 인간의 세상과 불도의 세상으로 들어온 경계가 해탈문이에요. 해탈교. 그 해탈교를 넘으면 이제 일주문이 되는 거예요. 한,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그 일주문을 통과하면 이제 사천왕문도 있고 천왕문도 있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여기 마찬가지 아리아발도 저기 입구에서 통과하는 거예요. 그 다리처럼 돼 있는데 그게 아마 해탈교의 의미일 것 같아요. 제가 해석해 보니까. 그래서 넘어서 저희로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제가 이렇게 가는 이유는 이렇게 해서 명상하고 나가면서 그 건물 벽에 요, 요, 여기 해탈교 있는데 요 건물이 이렇게 다리를 걷는 여기 써 있어요. 이게 써 있어서 제가 몽골어로 옮기고 몽골어로 옮긴 뒤에 한국어로 번역해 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읽어보니까 아, 정말 깊은 깨달음이 있는 글귀예요. 그래서 저기서 나오면 우리 저기 입구에서 만날 거거든요. 그래서 같이 우리 칭바트한테 한번 좀 읽어봐 달라고 하고, 번역은 여기 있으니까 칭바트한테 번역해 달라면 지금 두근두근 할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래서 여기 몽골어 여기에 써 있는 벽에 써 있는 걸 제가 다 옮겨놨고 한국어로 번역해 놨어요. 이거 읽고 아리야발 사원을 우리가 무슨 관광으로만 온다고 하면 좀 그렇고 좀 깨달음을 얻고 가자. 명상 사원이니까. 그래서 나가면서 이 글귀를 함께 읽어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세요. 제가 제동 안 걸 테니까.